야, 우리 팀 다 막았다 결국 4개를 벽.
뒤에서 소리가 들리는데?
야, 우리 팀 벽 4개 다 막았다.
어, 뭐다 뭐야.
아이, 글자는 왜 저 말는 마.
可能。
뭐야, 뭐야. 블리츠 해봐.
야, 블리 잡았다, 블리 잡았다.
어머. 우와 씨발 놀래라. 이 새끼 뭐. 애쉬 애쉬 썰라이즈 썰라이즈 애쉬.
오케이 오케이. 부수겠다. 뭐야, 아론이 게이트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.
뭐야 뭐야. 내 덫도 살아있거든 저거 지르는 거.
컷!
그렇지. 탑?
<laughs>
窗户破了。
아, 개꿀재미네 이거. 못 들어오지, 못 들어오지.
바깥에 있다. 주방창.
어, 끝났다.
어, 지직지직하네.
깨졌다.
어?
<laughs> 낙낙.
어, 멀쩡하네.
쪽 입구 쪽 입구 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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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칼 뭐야 자칼이 살았어? 자칼?
오, 부상?
자칼 자칼 라스 여기 라스 여기 라스 여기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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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오! <laughs>
<laughs>
지랄. <laughs> 아, 진짜 지랄.